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대분수의 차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자 오와 십삼분의 일 빼기 삼과 십삼분의 육 하면 일에서 육 못 빼니까 자연수에서 빌려옵니다. 오에서 하나 빌려오니까 사. 이 하나라는 뜻은 이 분모, 분모 한 번 더 해주는 거랑 똑같다 그랬죠. 자, 그리고 예쁘게 식을 쓰면 사와 십삼분의 십사 빼기 삼과 십삼분의 육은 자연수끼리 계산하면 일과 십삼분의 팔. 아주 잘하셨습니다. 여러분 왜 분모 더하는지 알고 계시죠? 모르면은 이 전 대분수 문제 풀어보시면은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다음 문제 풀게요. 사와 십사분의 십 빼기 이와 십사분의 십사. 자, 십에서 십삼 못 빼니까 여기서 빌려옵니다. 사에서 하나 빌려주니까 삼, 하나는 바로 이 분모. 분모 개수만큼 더해주죠. 자, 그러면 예쁘게 식을 쓰면 삼과 십사분의 이십사 빼기 이와 십사분의 십삼. 자연수끼리 계산하면 일, 십사분의 십일. 어, 네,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자, 다음 문제. 사와 사분의 이 빼기 이와 사분의 삼은, 자, 이때, 자, 여기서 빌려와야 되겠죠. 삼이지. 하나 빌려주면 여기 사. 더하면 되겠어요. 자, 쓰면 삼과 사분의 육 빼기 이와 사분의 삼. 계산하면 일과 사분의 삼. 네, 아주 잘했습니다. 이번에도 빠르게 잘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